성도님은 예배자이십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복의 통로가 되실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입을 벌려 복음 전합시다. 예, 할렐루야. 우리 일신교회를 통해서 이 회원동 땅과 또 서울 땅이 복음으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일신교회에 와서 외부 집회 부흥회나 또 공예배 좀 설교를 몇 번 갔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꼭 똑같은 얘기만 했었어요. 예, 할 얘기가 없어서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는 다른 교회 가서 딱 한 가지 주제만 가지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한번 따라해 보시죠. 교회의 중요성. 예, 교회의 중요성. 저는 그것에 대해서만 가서 말씀을 나눴거든요. 요새 새가족 예수영접학교 하잖아요. 예. 제가 새가족 예수영접학교 하면서 느끼는 거는 우리 새가족들이 말씀 듣기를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사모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새가족이 왔는데 뭘 안 가르쳐줘요? 예, 예수님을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 예수님 믿으러 교회 나왔는데 예수님을 알려주는 데가 별로 없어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새가족이 믿음이 안 생기는 거죠. 당연히. 참 비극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새가족 예수 영접학교를 시작하고 복음의 기초에 대해서 이렇게 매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은 1, 2부 설교하고 또 새가족 예수 영접학교하고 또 제가 지금 여기 지금 또 섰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굉장히 육체적으로 벅찬 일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바로 새가족을 예수님을 가르치지 않으면 이거는 저에 있어 직무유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이제 새가족에게 복음의 기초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새가족에게 제일 필요한 메시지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게 핵심이에요. 반드시 알려줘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 기존 신자, 기신자, 이미 믿은 성도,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반드시 알려줘야 되는 성경의 진리가 뭐냐 했을 때 그것은 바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예, 이렇게 여쭤보면은 교회란 무엇입니까? 그러면 다들 뭐 건물이 아니고 우리 자신이 교회입니다. 뭐 예수님의 몸입니다. 뭐 여러 가지로 이걸 가리켜서 이제 교과서적인 대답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대답들은 잘하시죠. 그러나 정말 교회가 이렇게 중요한 곳인가? 여러분이 가슴 깊이 정말 우리 오늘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뼛속 깊이 피가 사무치도록 여러분이 교회에 대해서, 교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시냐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두 기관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가정. 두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유일한 두 기관은 가정과 교회인 거죠. 너무 공통점이 너무 많아요. 가정이 무너지면은 자녀가 방황합니다. 가정이 평안하지 못하면 자녀들이 바로 서지 못해요. 뿐만 아니라 교회도 똑같아요. 교회가 바로 서지 못하면 성도가 방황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세워야 되는 것은 부모된 자의 가장 큰 사명이고, 뿐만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것은 목회자와 직분자들의 가장 큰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을 가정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는 자의 사명인 거예요. 교회는 어떤 곳인가 라고 한다면 우리 에베소 1장 한번 23절에 보시면은 교회는 그의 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보세요. 제 팔, 제 팔이 저한테 붙어 있죠. 그러면 이 팔은 윤동규 자신이죠. 그렇죠? 제 몸은 저에게 붙어 있잖아요. 머리에. 그러니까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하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교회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자신이다. 교회란 곧 예수님 자신인 거예요. 교회가 그의 몸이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 교회는 예수님 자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하면 예수님 사랑하는 거예요. 교회를 축복하면 예수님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놀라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 승리하려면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교회를 어떻게 되죠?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생명처럼 여기고 정말 이 교회가 주님의 교회다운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시면은 다 함께 읽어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교회란 만물 안에서 만물을 뭐죠?
아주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또 충만합니다. 이게 뭐냐는 거죠. 쉽게 말하면 태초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바로 교회를 통해 만물 안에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 자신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 우리가 교회를 세우지 않으면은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했을 때는 교회를 세워가야 되는 거죠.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교회를 주님처럼 사랑하고 정말 교회를 바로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다. 만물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 교회를 통해 이루게 하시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것을 가슴 깊이 뼈저리게 정말 뼛속 깊이 깨닫고 정말 교회를 세우는 데 힘쓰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어떤 곳인가, 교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지난 시간에 당회 때 처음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그 처음 교회가 처음 교회다워진 이유, 그것에 대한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2장 14절에 보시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여기 잘 보시죠? 베드로가 혼자가 아니에요. 누구와 함께요? 11사도와 함께. 다시 말하면 12사도가 다 같이 서서 그 다음 뭐예요? 소리를 높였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하겠다. 그러니까 내 말에 좀 귀를 기울여라, 이제 이 얘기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처음 교회가 정말 교회다워진 그 키, 그게 어디 있느냐 하면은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입이 열리면서부터입니다. 입이 열리면서. 한번 옆에 분한테 인사해 보겠습니다. 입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초대교회가 만약에 성령 받아가지고 막 팔짝팔짝 뛰고 막 은혜 충만한데 거기서 그쳤다면, 자기네끼리 모여서 기도하고 자기네끼리 성령 받았다고 좋아하고 그렇게 끝났다면은 초대교회는 처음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처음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원인은 뭐냐면 오늘 말씀 소리를 높여예요. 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소리를 높여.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소리를 높여서 이 말에 귀 기울여라 하면서 지금 이제 그 다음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미국에 가보니까요, tens of thousands of tongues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야, tens of thousands of tongues가 뭔가 가만히 보니까 이게요, 찬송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이에요. 만입이 내게 있으면. Tens of thousands of tongues 하면서 찬양을 부르는데, 야, 저게 뭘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찬송가 23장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이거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여러분, 초대교회 감리교도들이 입만 벌리면 선포했던 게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고요? 찬송하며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이 초기 감리교회의 가장 큰 핵심 모토는 뭐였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원구원. 감리교회가 감리교회다워지는 비결은 뭐냐면은 입을 벌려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에 감리교회는 미국을 주도했습니다. 영국을 주도했어요. 근데 감리교회에서 복음을 잃어버리고 말씀을 선포하지 않을 때 감리교는 침례교에게 밀리고 독립교단한테 밀리는 거예요. 네, 지금 그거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감리교회가 감리교회다워지는 비결, 만입을 가지고 입을 벌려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한번 14절에 보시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요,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그 다음 뭐예요? 소리를 높여. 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소리를 높여. 초대교회가 성령 받았을 때 교회가 교회다워진 게 아니에요. 성령 받고 막 뜨거워지고 나서 거기서 끝났으면은 초대교회가 초대교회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성령 받고 뜨거워지고 은혜가 넘치니까 입이 저절로 열렸어요. 그래서 복음을 선포할 때 초대교회가 그 자리에서 3,000명의 제자를 일으킨 겁니다. 여러 말로 확증해가지고 가르치고 권면해가지고 그래서 3,000명의 제자를 일으킨 거예요. 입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두 분씩 짝을 잡아보시고 입 열리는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두 분씩 짝을 잡으세요. 무조건 두 분씩 짝을 잡으시고 짝 잡으셔야 됩니다. 한 분이 새댁이 되시고 한 분이 일신교회 교인이 되세요. 예. 먼저 이제 여러분 일신교회 교인, 예. 여러분 중에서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일신교회 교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중에서 왼쪽에 계신 분이 이제 새댁입니다. 그러니까 일신교회 교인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일신교회 교인이 옆에 새댁을 쳐다보시면서 절 따라 하십시오. 새댁, 아이가 왜 이리 예쁘노? 예, 엄마 닮았구나. 예, 그리고 나서 근데, 예, 꼭 근데를 붙이시기 바랍니다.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예, 할렐루야. 예, 이제 이게 연습입니다. 다시 한번 새댁, 아이가 이쁘네요. 엄마 닮아서 그렇죠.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예, 할렐루야. 예, 짝을 바꿔보겠습니다. 짝을 바꾸고 이제 왼쪽에 계신 분이 일신교회 교인이고 오른쪽에 계신 분이 할머니십니다. 할머니. 예, 이제 일신교회 교인 되신 분이 또 따라하시겠습니다. 할머님, 어찌 그리 고우세요? 예, 젊었을 때 한미모 하셨겠네요. 예, 그 다음 뭐라고요? 근데, 근데를 붙여야 됩니다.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예, 할렐루야. 다시 한번 연습, 다시 한번 더. 할머니, 어찌 그리 고우세요? 젊었을 때 한미모 하셨겠네요. 그 다음 뭐라고요? 근데, 근데를 붙여야 돼요. 근데. 그리고 뭐라고요? 교회는 다니세요. 예, 안 다닌다 그러면 일신교회 오세요. 소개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한테 인사해보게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 여기 성경을 잘 보시면은요, 제자들이 성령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막 각 나라 방언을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은 뭐 바대 언어, 그다음 메대 언어, 엘람 언어, 메소포타미아 언어, 유대 언어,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언어, 구레네, 그리고 리비아, 그리고 로마, 여러분 헬라말까지 하는 거예요. 야, 이게 어찌된 일인가? 저 사람들, 아니 갈릴리에 살았던 사람들인데 어떻게 저렇게 영어를 배웠냐? 어떻게 로마말을 배웠냐? 이제 그러니까 그때 이제 베드로가 다 일어나 설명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이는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16절 17절에 성경에 요엘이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미 예언한 대로 내가 모든 육체에게 내 영을 부어줄 텐데 성령이 임하면 자녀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꾼다는 거예요. 이게 이 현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성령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듯 싶더니 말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사도행전 거기 두 번째 어떻게 바뀌냐면요, 항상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다. 다음 PPT입니다. 항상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부터 24절에 보면은 거기 23절에 그잖아요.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못 박아 죽였으나 24절 하나님께서 그를, 그 다음 뭐예요?
사망의 고통에 풀어 살리신 거다. 부활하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은요, 딱 어떤 사건이 있으면은 그 사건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결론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부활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근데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옆에 분한테 인사해 보겠습니다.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그런 거예요. 아, 요새 아파트 시가가 얼마고, 아, 집은 있냐 그러고 댁은 어떻게 사냐 그러고 막 그래요. 그럼 아, 힘들죠. 뭐 그러다가 나중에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네? 다시 옆에 분한테 시작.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여러분, 이게 결론이 항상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이게 신앙의 결론이에요. 성경 잘 보세요. 사도행전 얘기가 그 얘기예요. 사건에 대해서 설명하고 성령님의 역사다 이게 설명하고, 그리고 갑자기 얘기가 바뀌어가지고 다윗 얘기하는 듯 싶더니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얘기예요. 꼭 결론이 그렇게 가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에 증인이다. 내가 증인이다 이 얘기예요. 거기 사도행전 2장 32절에 보면은 같이 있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에 뭐라고요? 내가 증인이다. 옆에 분한테 인사해 보겠습니다. 내가 증인입니다. 아니 물어보죠. 아니 교회 다닌다고 뭐 좋아지는 거 있냐고. 날 보라고. 내가 증인이라고. 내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네. 여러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근데 왜 교회를 다녀야 되냐고. 아, 저 집사님한테 물어보라고. 아, 저 목사님한테 물어보라고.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떤 주제가 나오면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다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끝에 이 일에 내가 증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항상 그래요. 여러분, 이게 교회고, 여러분, 이런 증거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권사님이라면 내가 만난 그리스도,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간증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화요일 날 우리 교역자 회의를 했어요. 근데 이제 각 교회 담임 목사님 돌아가시면 설교를 하시는데 우리 교회니까 제가 하는 거잖아요. 어떤 설교를 할까? 뭐 할 설교는 많았죠. 그러나 목사님들 되고서 뭐 열심히 믿으세요, 열심히 기도하세요, 뭐 이런 거 어떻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고민을 오래 하다가 그래, 우리 교회 얘기하자. 그래서 우리가 하는 전도, 늘푸른 학교, 뭐 새가족 예수영접학교, 뭐 세례 이런 거 쭉 얘기를 한 거예요. 뭐 다는 못했죠. 시간이 없으니까 아주 간단하게. 그런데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한 일이니까 그냥 확신을 가지고 원고가 없어도 그냥 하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교회 왜 다녀야 되냐 그러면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와봐라 이렇게 될 때 소리를 높여서 근데 예수님 믿으시냐고 이렇게 끝나야죠. 아파트가 얼마인데 얼마 올랐는데 뭐 막 이렇게 얘기하고 끝나면은요, 마음이 아파트도 없고 이렇게 늘 아파트 맨날 거기에. 근데 결론이 뭐라고요? 네, 옆에 분한테 한 번 더. 근데 교회는 다니세요. 뒤에 분한테 근데 예수님은 믿으세요. 네, 제가 이 우리 교역자 회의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사실 자랑이 되는 거는 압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조금이나마 기도 제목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교회가 되기 위함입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에베소 2장 10절에 보시면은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뭐라고요? 왜 만드셨습니까? 왜 마스터피스입니까? 왜 우리가 최고의 걸작품이에요? 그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다음 뭐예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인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어떻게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미쳐요? 그것은 입을 벌리는 거예요. 입을 벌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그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그게 처음 교회의 시작이에요. 처음 교회는 전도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전도를 잃어버리면은 교회는 교회의 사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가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한다면 그 교회는 반드시 전도합니다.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일신교회가 정말 이 처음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505장 우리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